안녕하세요. 사과 유튜브의 사과입니다. 오늘 레벨 컨텐츠는 바로 차, 얘 이름 뭐냐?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입니다. 그 다음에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에 들어있는 이거랑 이제 크로니클 가샤트 저 이렇게 다 해서 중고로 구매했고요. 오늘은 이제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의 크로니클만 연동하고 필살기 기믹, 요 츠바이의 기믹 이런 것만 하고 끝낼 거예요. 다른 가샤트 연동이나 크로니클의 이제 게임온 드라이버 연동 같은 경우에는 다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에 찍을 영상을. 자, 우선 츠바이를 먼저 살펴볼까요? 중고로 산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입니다. A와 B 버튼이 있죠. 민트 초코가 떠올라 민트 초코가 생각나는 그런 색상이네요. 여기 버튼이 이렇게 두 개 있고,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톱이 있습니다. 네, 요거를 꺼주시면 이렇게 벨트가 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빼냐? 여기 두 개의 버튼을 눌러주시고 하면은 이렇게 톡 올라옵니다. 이렇게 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딱 손에 쥐고, 반대구나. 손에 쥐고 이렇게 구멍에 꽂으면 총이 됩니다. 이렇게 반대로 빼주시고 똑같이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렇게 하면 톱이 됩니다. 윙! 똑같이 여기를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는 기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빼놓고 크로니클 가샤트 한번 볼까요? 최강의 게이머 가면라이더 크로니클입니다. 여기 뒤에 파라독스 두 개, 레이저, 브레이브, 이게 바이크 모양 같은데? 아닌가? 그 일반 레벨 1인가? 스나이프, 이그제이드, 크로니클 있네요. 이런 식으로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돼 있고 GAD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검은, 초록, 무인소드 느낌이 나는 색깔이네요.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 사운드. 가면라이더 크로니클이라는 소리와 함께 음성이 나오네요. 참고로 이거 크로니클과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 둘 다 1판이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중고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흠집이 있습니다. 중고로 구매한 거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볼게요. 다른 소리. 두 번째. 리셋됐나 보네. 첫 번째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두 번째.
작중 내에서 이제 라이더 플레이어 게이머라 해야 되나? 쫄병들? 그냥 약간 갈색이들 있잖아요. 걔네들로 변신한 음성이에요. 다음! Game start, game over. Game over, game clear가 랜덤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변신해봐야겠죠? 어디서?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에서 소리 한번. 버글 드라이버 츠바이입니다. 이거를 일단 총모드 음성부터 들어볼게요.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이 상태예요. 요걸 A 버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총격음이 나오고요. B 버튼 누르면, 꾹 누를 때 한번 들어볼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B 버튼은 필살기 버튼이고요. Critical Judgment랑 필살기가 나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동시에 눌러도 아무것도 없고 동시에 눌러도 이쪽은 참고로 꽤 이거 크기가 꽤나 이게 커서 들어가요. 나름 성인 팔도. 여기가 이번엔 B가 공격이 됐어요. 톱으로 이렇게 썰어버리는 그런 소리죠. 아까 역시 똑같이 길게 눌러도 A, B, Critical Sacrifice. 아까 총이랑 다른 음성이네요. 그러면은 변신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딱히 앞뒤가 없어서 어느 쪽으로 꽂아도 딱히 그렇게 큰 의미는 아마 없을 거예요. 앞뒤가 구분이 없는 버클이어서. 해주시고 변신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한번 기믹 먼저 볼까요? 그럼 이게 변신음이어서 누르면 이런 식으로 그냥 변신음이 나오게 돼요. 다시 리셋 해주시고 여기는 가샤트를 빼는 구멍이고 노래 동시에 꼭 누르면 첫 번째 포즈, 아마 포즈 restart가 랜덤으로 나오는 거 아니면은 아마 확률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포즈, restart구나.
흰색 LED와 함께 시간이 점점 멈추는 사운드가 나오네요. 다음 리스타트는 아무 음상이 없습니다. A는 노래예요. B는 뭐 이런 거고. 한번 변신해볼까요? 어디서? 크로니클을 이용해서. 가샤트를 이렇게 꽂으면은 안되고 거꾸로 돌려서 꽂아야 됩니다. 변신. 크로니클의 변신형과 함께 효과음이 나오네요. 이 상태에서 노래는 나오고 포즈 똑같죠? 리스트 똑같죠? 필살기 한번 해볼게요. 최후의 일격 뭐 이런 소리가 나오네요. 다시 한번 변신 좀 들어볼까요? 변신. 땡스 가면라이더 기사메 크로니클 이면어서 또 키와 키와 말 이런 성이 나오네요. 저번에도 말했지만 제 친구 최애가 크로니클이에요. 일단은 다시 켜주고 이번에 총모드로 해볼게요. 총모드죠. 이 상태에서 똑같아요. 이렇게 해도 필살기 똑같고 이 상태에서 변신이 가능합니다. 변신이 가능한 이유가 요 부분이 이그제이드 가샤트의 변신 부분을 건드리는 부분이어서, 아, 반대구나. 우와, 잠깐만요. 우와, 어떨결에 방을 공개해버렸어. 으쌰, 이래서 이 상태에서 변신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도 보셨죠?
이거 말고는 딱히 기믹이 없습니다. 뭐 중고기도 해서 사운드도 꽤나 작고요. 꽤나 아쉬운 부분이죠, 중고인 건. 일단 이 상태로 다시 들게요. 소리는 안 나게 약간 결쳐서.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되니까. 오늘은 이렇게 크로니클을 한번 리뷰해 보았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가샤트랑 한번 같이 갖고 와서 리뷰해 볼게요. 그러면 시간의 지배자. <laughs> 차오.